자, 오늘 이제 어, 우리 고전게임 한마당 오늘 우리 다시 한번 할 거는 우리 프린, 프린세스 메이커 투 저번에 우리 하다 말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한번 계속해서 한번 이어서 오늘 해볼게요. 시간을 되돌린다.
네.
그때 이거 처음 해가지고 사실 좀,
마이너스 통장에 많이 썼죠. <laughs>
좀, 좀 엉망이었는데, 아, 오늘은 제가 딴 분들 하는 걸 좀 보니까 일단은 이 피지컬을 많이 키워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을 많이 시켜야 되겠어, 일을.
맞아요.
아이고.
여행 가지 마시고요.
네네. 휴식을 주고 이렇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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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야 돼. 네, 알았어요. 이렇게 해야지 보니까 체력이랑 근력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네.
그때는 저번에 했을 땐 너무 근력만 올라가가지고 완전 완전 망했죠?
맞아요. 근력만.
그죠?
네.
음, 오케이. 실수를 많이 해도 괜찮아. 일단은 우리가 어? 근데 이상하네?
계속 실수하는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얘 몇 살이지?
네. 글쎄요.
내가 저번에 저장해 놓은 게 있을 텐데. 음, 어쨌든 그때 아마 이 년인가 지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그대로인 건가요?
그렇지. 시간을 되돌린다 보면 어 그때 여기 저장이 안 됐나?
아, 그런가 봐요.
저장이 안 됐을 리가 없는데. 어쨌든 그럼 잘 됐네.
왜 자꾸 딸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딸이 딸이랑 대화를 해야지 그 딸이 그게 되잖아요.
네. 이건 게임일 뿐이에요. 어제 딸이랑 대화한다고 해서 뭐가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던데요.
그래요?
네, 무조건 일을 시켜요.
아 진짜요?
네.
알았어요. 무조건 농장에서 일을 시킵시다. 휴식은 한 번씩 꼭 주고. 자유행동. 거칠어진 것 같다고? 아니야. 실행 실행.
큐브 많은 신용이 안 가요.
어 맞아 맞아.
<laughs> 어, 그리고 일월 달에 이제 왕자 만나러 가야 돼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네.
맞아요. 근데 분명 저장한 게 근데 다 없어졌나 봐.
그러게요.
그럴 수가. 왜 그러지? 그럼 저번에 했던 게 다 날아가는 건가?
그쵸. 저장이 안 됐으니까 날린 거죠.
아, 왜 저장이 안 됐을까?
음.
알겠어요. 용돈은 줄 수가 없어. 미안.
용돈 주면 다 가져가요, 제가. <laughs>
그지?
이제 왕자 만나야 되죠?
아니요, 아직 십이월 달이에요.
아, 십이월 달이요?
일단 스케줄을 일월 달 거 다 하고 맨 마지막에 왕자 만나면 돼요.
네, 네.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좋아. 계속 올리자.
응, 체력 좀 올라가네요.
어, 체력이랑 근력을 계속 올립시다. 그러고서, 그리고서 우리의 그 큰 그림을 이제 가는 거야.
네.
거칠어지지 않았어. 근데 이렇게 하면은 한 달이 다 지나가는 거 아닌가 몰라?
저번에도 이렇게 해서 왕자 만났잖아요.
그런가?
네.
음. 제대로 일하지, 이제 제대로 일하기 시작했다.
음.
Nice. Oh yeah. 보너스.
어, 보너스 줬어요.
나이스. 잘한다. 우리 소피아. 잘한다, 잘한다. Oh yeah.
어, 돈 많이 벌었네요.
네.
주지 마요.
용돈을 줄 수 없어.
<laughs>
아직은 줄 수 없어.
이제 왕자 만나야 돼요.
그치? 대신 너에게 왕자를 만나게 해줄 수 있는 권한을 주지.
무슨, 무슨 무관이었는데.
맞아요. 청년 무관.
어, 맞아요.
여 아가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목소리 아니겠죠?
네, 왕자 목소리인데 설마 그러겠어요.
너무 걸걸하죠?
<laughs> 네.
그죠?
아저씨도 아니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여자분인가요?
당신은 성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네.
<laughs>
수상한 녀석들이 있나 없나 감시하고 있어요. 어머, 대단하세요.
어, 진짜 확, 확실히 시간이 그 기록이 안 돼갖고 이거 보니까 처음 만나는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래, 그런가요?
왜냐하면 저번에 만났을 때도 지금과 같은 똑같은 대화가
아, 그렇구나. 그때 분명 이 년 정도 했는데 그게 다 날아간 거네, 그러면?
네, 다시 노가다를. <laughs> 네.
다시 노가다를 해야겠네요.
약속해요.
약속을 거절하면 어떻게 돼요?
약속, 안 돼요. 약속해요. 약속해요. 왕자잖아요. 무조건 약속해야 돼요.
이 왕자가 약간 채무 불이행이 있는 그런 왕자일 수도 있잖아.
나중에. 아, 약속해요. 약속해요. <laughs> 무조건 약속해야 돼요.
아, 무조건 약속이야?
네.
알았어요. 약속해볼게, 그러면. 약속할게요. 그럼 일 년 뒤에 만나요. 좋아. 우리, 우리 피아가 조금만 더 이제 한번 키우고.
일 더 시켜요. 왜냐면 아직 칠백오십밖에 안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자, 대농부가 되라. 이제, 이제 확실히 오래 하니까 일을 잘해요.
예, 맞아요. 이제 숫자에 됐어요.
맞아, 맞아. 뭐든지 연습하면 완벽해져.
응.
그런 영어 속담도 있거든요. 오, 예.
오, 보너스 좋아요.
보너스. 나이스. 잘한다. 근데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다.
음. 근데 뭐 어차피 휴식 갔다 오면 또,
맞아요. 오! 우와, 얘 잘 번, 너가, 너가 우리를, 우리 가문을 살리는구나.
와, 대박이다. 와, 이제,
미안해. 용돈은 줄 수 없어.
지금, 지금이 이월 달이면은 얘는 지금 동복 안 입히고 그냥 이 옷으로 그냥 겨울 난 거네?
어, 네, 평, 평상복으로 겨울 난 거죠.
아, 지금 무리하지 않는다? 아, 일단 무리하지 않는 대로 갈게요. 일을 무조건 더 시킵시다.
네, 그럽시다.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음, 그래요.
휴식을 준다. 거칠어지면은 좀 거칠은 거를 좀 완화해 주려면은 뭘 해야 되지?
요새 큐브만은 저도 그거 했을 때 별로 그닥 들어먹진 않아서요.
어, 와, 체력, 이제 체력이 국력인데 지금 백 넘었다.
음,
나이스. 와, 이 사람 봉고리 아저씨 최고다.
와, 보너스 좋네요.
보너스 매니아야. 거의 천 넘었어, 천 넘었어.
와, 이제 공부 좀 시켜볼까요?
좋아, 좋아. 또, 또, 또 뭐 더 주겠지?
어, 제대로 일하고 있네요, 계속.
네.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어요. 우와, 또 포상으로.
오, 좋아요, 아저씨.
오, 예.
네.
용돈 주면 안 되겠지, 그래도?
어, 주면 안 돼요, 주면 안 돼요. 제가 얼마나 가져갈지 우리 몰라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 누군가 설틴 집의 대문을 두드렸다.
아, 이 사람은 분명히 노점상이에요.
떠돌이 행상인이 찾아왔습니다. 매번 감사합니다. 먼 곳에 진귀한 보물을 사지 않겠습니까?
저건 지금 사면 안 돼요.
어, 지금 보니까
지금 사면 안 돼요. 지금 사면 우리 또 그지 돼요.
뭐 풍유화는 bust up이고 비너스 목걸이는 뭐 매력 기품을 올려주는데 우선 악마의 펜던트랑 유니콘 풀빌이랑 요런 거는 해봤자 지금 그 뭐야 아무것도 올려주는 게 없네?
네. 응, 그런가 봐요.
아, 이거는 완전 망이다. 좋았어. 그럼 이건 하지 않겠어.
그만둬요. 응.
다, 그만둔다.
어차피 저 아저씨는 또 와요.
어? 아, 아, 진짜?
근데 한 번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돈이 벌리면은 또 찾아올 거예요.
음, 네네. 네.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우리가 돈 번 건 귀신같이 알고 다 알더라고요.
아, 알았어요. 도- 무조건 돈을 법시다, 그러면 우리가 한동안.
네.
제가 돈을 좀 벌어서 휴식을 주고. 얘 자꾸만 거칠어진다고 하지?
무조건 스케줄 실행해요. 큐브 말은 듣지 않는 걸로.
아, 그래요? 알겠어요. 자, 일하자, 일하자.
저는 이렇게 이 말하는 것도, 와, 올라갔다!
오! 오, 예! 와! 나이스!
음, 음.
제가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프린세스 메이커 저번에 진짜, 진짜 엉망이었거든요.
네, 맞아요. 정말 다행이네요.
근데,
어쨌든 리셋이 돼서 <laughs>
네, 우연찮게 제가 그 했던 게임이 그 뭐야, 뭐라고 말해야 되지?
저장이 안 됐어요.
맞아, 저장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이 년 동안 한 게 다, 다 날라갔는데 도무룩 됐는데 차라리 잘 됐네요.
음, 그러게요.
좋아요, 좋아요.
엄마 깜짝아.
아유, 죄송해요. 제가 핸드폰 잠깐 키느라고 죄송합니다.
네.
오예! 오예!
와, 대박이다.
돈 더 준다, 돈 더 준다. 용돈,
주지 마요, 주지 마요, 주지 마요. 제가 얼마 가져갈지 몰라요. 제, 제 무서운 애예요.
이게 용돈을 주면은 얼마큼 가져가는지 내가 알 수가 없네.
네. 아, 그니까요. 우리가 정할 수도 없고 엄청 많이 갖고 갈 거예요, 보나마나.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근데 매번 용돈 없이 보내가지고 좀 미안하긴 하다.
괜찮아요. 우리는 선물을 주면 돼요.
어, 알겠어요. 또, 또 일 시켜야 되죠?
네.
일벌레네? 내 딸인데?
네.
어, 너무 미안하다.
일단 어쩔 수 없어요. 처음에는 일을 무조건 시키고 그 다음에 뭐 공부를 시키던가 뭐 그렇게 해야지.
네, 네. 음, 음, 음. 그러면은 한, 한 뭐지? 한, 한 올해 정도까지만 일 좀 시키고 내년부터 슬슬 한번 작업을 해볼까요?
네. 음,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도 보너스 받으러. 일을 이제 진짜 잘해요.
맞아요.
진짜 최고, 최고. 지금 체력이랑 근력은 지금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어, 백 넘었네요.
어. 또 보상 준다? 와, 이분 너무 마음에 든다.
와,
예전에는,
그, 그 식당 주인. 그 식당 주인 맨날 돈도 안, 돈도 안 주고, 막, 노동 착취하고 막.
아, 식당 주인 일 못해가지고. 아, 맞아요. 이제 제대로 일한다. 이제 농부의 신이다. 농, 아, 농부의 신이래. 농장의 신.
만약에 걔를, 걔로 계속 이, 이 상태로 가면은 딸의 미래는 보나마나 농부가 될 거예요.
네. 근데 요새 같은 그런 사 차 산업이 지금 유망하잖아요.
네,
오히려 그럴 때 또 이런 농장의 일이 필요할지도 몰라요.
맞아요. 그건 그런데 지금 이건 현실이 아니고 게임이에요.
아, 알겠어요.
<laughs> 네.
좀 제가 과도했죠? 알겠어요. 자, 또 일 시키자. 미안해. 이제 대화도 안 할래. 난 대화도 하고 막 이러고 싶었는데
그거는 시간을 버리는, <laughs> 네.
시간을 버리는 일이에요? 알았어요. 굉장히 기계적으로 좀 가겠어요.
음, 그럼 이건 기계적으로 가야 돼요, 이건.
내 딸이지만 가자 가자. 피아야. 대신 밥은 내가 제대로 먹여주지 않니? 어, 밥은 제대로 먹여주니까 우리가 일을 좀 합시다. 그러면은 음, 네, 오- 올해 말 아니면 언제까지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우와, 포상 여기 돈 버는 기계야, 기계. 최고야, 최고.
한 이천 좀, 이천 정도 벌면은 한번 공부를 시켜보죠.
이천? 네, 네.
공부시키고 아르바이트 하고 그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 그렇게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학업을 병행하게. 오케이. 오, 또, 또 준다. 나이스.
어, 이천 됐다. 주지 마요.
네,
저는 용돈 주면 안 돼요. <laughs>
알겠어요. 자, 이제 한번 그러면은, 오! 올해 여름은 기록적인 더위로 아가씨의 상태가 걱정입니다.
저 옷 사래요.
분명히 이거 옷 사라고 하겠지? 이거?
그쵸, 그쵸.
아, 더- 오, 땀 너무 많이 흘리는데, 우리 딸?
연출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휴가 짜갖고.
여름옷 정도는 사주면 좋을 텐데. 나는 너를, 매번 말하지만 나는 너를 자르고서, 너를 자르고 우리 딸을 사주고 싶다고.
<laughs>
아, 알았어. 가자. 우리, 우리 오일장 가자. 오일장 열었지, 오늘?
오일장.
어, 오일장 열은 데로 갑시다. 오일장에서 우리 뭐 있나? 세일하는 거 한번 보자. 뭐 있나? 어, 보자, 보자.
어서 와요. 아가씨에 어울리는 근사한 이 옷은 어떠세요?
물건을 산다. 그래도 하복은 괜찮네요.
어, 하복 싸네? 하복 칠십, 동복 백이십.
어, 하복.
이런 건 어차피 덥겠지?
네, 그건 지금 사주면 안 돼. 우리 또 그지 돼요.
음, 아, 알겠어요.
지금 봐봐요. 우리 돈이 이천밖에 없는데.
네, 알겠어요. 그럼 하복을 아주 근사한 하복을 네, 네. 살게요, 제가.
음. <laughs>
오케이. 그만, 산 거지, 그러면 이제.
네네, 산 거예요.
아, 오케이. 그만두고.
그리고 옷을 갈아입히면 돼요.
맞아요. 그럼 되죠.
네.
어, 피아야, 우리 이제 우리 옷, 옷 입자. 하복으로. 그렇지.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이쁘다. 나이스, 좋아. 너무 근데 뭔가 뭐 팔, 얘가 지금 근력이랑 체력이랑 최고인데 너무 몸, 몸이 앙상해.
근데, 오, 대박이에요. 음, 그러게요. 대체 뭘까요?
좀, 좀 더, 더 먹여야 되나?
음, <laughs>
자, 그럼 이제 한번 가볼까요?
네, 이제 공부 좀 시켜볼까요?
공부를요?
공부랑 알바랑 휴식이랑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알겠어요. 그러면 그 뭐지? 공부는 뭘, 뭐를 시켜야 되지?
공부는
네. 일단 문지기.
누구 만날 거예요? 네.
자, 네. 별 볼일 없지만 한번 해봤어. 그래도. 기- 기품이라고 얘기할 줄 알았어.
제 맨날 대사가 똑같아요.
맞아요. 아, 여기였죠?
네, 네.
교육을 시킨다. 그러면
저는 주로 시문학을 많이 했어요.
시문학을 네.
왜냐면은 저거를 하다 보면은 나중에 과외가 들어오거든요.
네네. 아, 시문학을 하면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저거 쪽으로 먼저 파고 그 다음에 뭐 같이 미술이나 음악이나 그런 거랑 같이 병행하거나 종종 예법 듣고 그랬었는데 저는 그랬어요.
네. 네. 네네. 얘가 근데 지금 우리 딸이 지금 마법 쪽으로 재능이 좀 있어.
네,
그래서 나는 마법을 키우고 싶은데 시문학을 하면 근데 장점이 그때 예의나 그런 게 늘어간 늘- 늘던데.
네. 그럼, 네, 그러면 아, 그렇구나.
일단 시문학을 한번 해볼까?
그래요?
그래, 그럼 시문학을 한번 배우고 용비어천가를 좀 배우고 용비어천가를 배운 다음에 농장 일을 한 다음에 휴식을 주자.
농장을 하고 휴식을 주죠. 좋아요.
자, 얘 잠깐만 거칠어진다 그래.
그냥 지 맘이에요, 아주. <laughs>
자, 이제 용비어천가 배우러 가자. 자, 시문학을 시작. 시는 사람의 마음을 풍요롭게 합니다. 고인들의 시는 블라블라블라 문학의 왕도를 뾰루지 났나봐요.
저 아저씨 이마에 뭐 났어요.
하늘 전 따지 어무련 누룰황 지부집주 그 다음은 몰라.
그런가 봐요. 어, 공부 잘하는데요?
어, 그래요?
네,
그 뭐든지 그 체력이 좋아야지 그걸 잘해요.
그런가 봐요.
진짜예요. 좋아. 그럼 우리 이제 그 시문학으로 날린 거 이제 빨리 채우러 가야지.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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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자, 일하자.
우리, 우리 돈 버는, 돈 버는 우리 딸. 어릴 때부터. 오, 보너스!
오,
나 이 아저씨 너무 좋아. 계속 줘, 계속 줘. 용돈을 계속 주고 싶은데,
안 돼요. 주지 마요. <laughs>
이게 아, 아비의, 애비의 마음인데.
안 돼요. 쟤는 주면은 얼마나 떼갈지 몰라요.
네. 휘하야, 미안해. 사실 이 애비의 마음은 한 이백 원이라도 주고 싶은데 너- 준다를 누르면 너가 너무 많이 가져가잖아. 그래서 안 될 것 같아.
우리 가정 형편이 어려워져요. 안 돼요.
알았어. 근데 얘가 지금 용사야. 여기 설정에서 이, 아- 내가 지금 이 마을을, 아니 이 땅을 구한 사람인데 돈을 너무,
네, 알고 있어요. 보면 맨날, 맨날 봉급 오백밖에 안 주고.
너무, 너무, 너무 짠 거 아니야?
그니깐요.
용돈 없이, 어, 좋아. 스트레스 다 날라갔어. 좋았어, 좋았어. 오!
어, 표정이 변했네요.
네. 그러면 이번에도 교육을 시킬까?
네.
신문학 한 번 더?
아, 꼭 실무랑 안 해도 되죠. 뭐 다른 거 해도 되죠.
그러면 마법 한번 해봅시다. 마법.
그래요.
그러면 취소하고 마법. 마법 포함한다. 그리고 일을 시킨다.
다른 일도 좀 해봐요.
안 돼요. 왜냐면 이게 돈을 제일 많이 벌어요.
알았어요.
네. 스케줄 실행. 자, 우리 마법 배우러 가자. 마법진 꾸루꾸루.
<laughs> 꾸루꾸루.
네. 이게 지금 체력이 좋으니까 잘 배우는 거야.
어, 그런가 봐요.
마법 기술이랑 마력 계속 올라가고, 나이스.
오,
세이브 날라갔던 거 다 지금 여기서 이제 만회한다.
어, 그러게요.
오, 오, 오.
여기서 얘가 공부를 하잖아요.
네.
공부를 하다 보면 어느 날 시험을 봐요. 물론 다른 버전에서 그랬으니까 아마 얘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떤 공부를 하다가 얘가 좀 많이 뛰어나져서 이렇게 졸업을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졸업을 하면은 그거를, 그 공부를 약간 조교식으로 이렇게 도와줄 수 있어요.
아, 공부 가리키는 걸요?
네네네. 그렇게 하면서 또 돈을 벌더라고요.
음. 아, 오케이. 와, 이제 기본, 포상은 기본이야.
음, 그러게요.
와, 와. 나이스. 스트레스 쭉쭉 날아가고. 근데 확실히 돈이 이거 같이 하니까 돈이 좀 자주 빠지긴 하네.
네.
지금 볼까? 음, 예의 먼저.
그리고 얘가 princess가 되려면은 지능, 그 지금 체력하고 근력만 너무 뛰어나잖아요.
네. <laughs> 네, 네, 네.
<laughs> 다른 것도 좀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아,
만약에 한쪽만 너무 치중되면 이제 그걸로 미래가 결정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지능을 올리려면은 그 뭐 해야 돼요?
지능 올리려면 아까 시문학.
아, 시문학?
네,
아, 알겠어요. 그리고 일 시켜야 돼. 지금 돈이 또 줄어들고 있어요. 이게 교육비가 이게 감당이 안 돼, 이게 지금.
맞아요.
이게 문제야, 이게 어디, 어느 시대든 간에. 자, 신은 문학의 정도, 고시의, 아, 귀찮다.
음.
자, 성과가 오르고 있다.
다 올라, 많이 올라가네, 시문학이.
네.
어, 좋다. 그럼 시문학이랑 마술 위주로 해가지고 좀 가야겠어. 이게 한 예술성 있는 딸 좋아.
음.
모두 시를 사랑하는 마음을 잊지 않도록.
어, 저 뒤에 있는 액자가 제가 미술학원을 다니잖아요.
네.
그러면은 거기서 그림을 그려요.
네네.
그럼 아마 처음 그림은 사과 그림을 그리거든요.
네.
그럼 저기 뒤에 있는 액자가 사과 그림으로 바뀌어요. 자기가 그린 그림으로.
음. 그럼 저 그림을 팔 순 없나?
그건 안 되더라고요.
아, 그건 안 돼요? 어. 잘한다.
그리고 학원 열심히 다니면은 거기서 라이벌을 만나요.
네. 라이벌을요?
네.
음.
친구이자 라이벌을 만나갖고 그 친구랑 막 같이 놀러도 가고 그래요.
네. 어, 자, 이제 우리, 어, 올해 수학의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네, 수학제가 열립니다. 수학제는 무술대회, 댄스파티, 예술제. 예술제는 이제 한번 가볼 수 있지 않을까? 안 되나?
음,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아, 오예! 돈 줬다. 나 영웅, 영웅인 나한테.
오백밖에 안 주는. 음.
그렇지. 그러면 수학제는 참가하지 맙시다.
네.
그리고 옷을 좀 갈아입힐게요. 구월 삼십일인데 좀 추울 것 같아.
그래요.
우리 피아. 피아야 이제 평상복 입자. 근데 그 보니까 하복이 더 비싸.
네.
평상복이 더, 더 비싸 보이는데.
어, 그러네요.
그러네. 좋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어 나중에 보면은 이거 내가 찾아보니까 이거 뭐지?
바가지네. <laughs> 네.
어, 휴식한다.
안 해, 참가 안 해.
참가 안 해. 어차피 어차피 해봤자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 무슨 그 뭐지? 찾아보니까 여기서 무사수행이 되게 뭐 중요하다고 하던데.
네. 저는 이 버전은 잘 한 번밖에 안 해와갖고, 무사수행 쪽은 아예 관심을 안 가졌었거든요.
아, 예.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저는 잘 몰라요. 그리고 만약에 무사수행 가려면은 검술도 배워야 되고 마법도 배워야 될 거예요.
네, 네.
그래야지 거기서 나오는 애들을 무찌를 수 있잖아요.
아, 아, 알겠어요.
이번 달은 공부 안 해요?
네, 네. 지금 돈이 계속 쪼달려.
음,
키우려면 안 되겠어요. 이 올해 말까지 계속 공부해야겠어요. 아, 일해야겠어요. 어, 일 열심히 해. 오!
아, 자기 생일이어서.
아, 서- 생일이어가지고 선물, 선물은 사줘야 되겠지?
음. 아, 선물은 사줘요. 음, 음, 네.
그래. 웬디. 웬디가 인형, 찻잔, 서적,
응, 감소점, 감소 십이, 지능 팔.
싱, 뭐, 지능을 사줄까?
네.
어, 서적을 사줘야겠다. 책은 마음의 양식. 어려운 책을 읽으면 현명해진대. 어려운 책 읽으면은 현명해지는 게 아니라 그걸 덮고 싶은데.
그니까요.
어.
다 상술이죠.
와, 근데 큐브가 사회생활 진짜 잘한다.
네. 왜요?
봐봐. 아가씨 생신 축하드립니다.
헐, 헐.
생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어, 벌써부터 지금 그러니까 미래의 주인을 벌써 지금 알아보는 거야.
네. 미래의 주인을 알아본 거죠.
근데 소피아 입장에서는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어. 열한 살, 열한 살인데 무슨 생신이야.
맞아요. 그니까요.
음. 자, 아르바이트.
봉고래 아저씨가 엄청 기뻐하겠다. 내 딸이 일을 엄청 잘하잖아.
네, 맞아요. 오면 되게 좋아하겠네요.
그지? 그래서 맨날 올 때마다 보너스를 주잖아요.
맞아요.
또 주지?
오늘도, 음.
여기가 돈밭이야, 돈밭.
<laughs>
어, 여기만 가야 돼. 여기만 파야 돼. 잘 다녀와. 용돈 없이. 점점점이 뭔가 의미하는 게 있어.
음.
용돈 좀 줘라 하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해.
아, 너 너무 많이 가져가.
맞아, 너 너무 많이 가져가니까 즐거웠어요.
그래서 안 돼.
이제부터는 새로운 나무베기와 미용실 아르바이트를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아니야, 괜찮아. 우리는 농장이야. 미장원? 미장원 하려면, 어, 미장원 하려면 근데 뭐가 있, 좀 좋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미장원 비싸다. 아, 그래요?
한번 미장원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봐요.
저번에 미장원 갔다가 못해가지고
되게 엄청나 말아들었잖아요.
그 도대체 내, 내 팔자에 했는데 그 나를 고용한 분이.
아, 정말 싫다고 막.
그죠? 자, 자. 한번 봐봅시다. 미영, 어, 어, 미장원 어떻게 되는지. 미장원 일은 단순하지 않아요. 머리카, 머리카락이래.
되게 생긴 것도 엄청 되게 깐깐해 보여요.
센스가 없는 아이는 쓰지 않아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오늘은 실수를 했다. 안 돼!
예, 예, 또, 또 막말을 듣게 생겼네요.
아, 이거 하면은 근력이랑 감수성이 올라가는구나.
음.
이거 이 말이에요.
<laughs> 완전,
<laughs> 싫다, 이젠 내가. 어, 내 이름에 먹칠을 해버렸어. 이렇게 해버렸네요.
그럼 처음부터 재능 있는 사람이 어딨다고.
정말 얘는 지금 고작 열한 살이야. 열한 살 아이를 벌써 재능이 없다고 이렇게 하면 어떡해.
그니깐요.
자, 우리 힐링하러 우리 농장 가자.
예, 농장이 짱이다.
어, 우리 농장에서 힐링해야겠어.
음.
잘한다, 잘한다. 또 보너스 줘야지. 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줄 수 없어. 미안. 다녀오고. 그 다음에, 어, 키 컸다. 일 센티미터.
음,
근데 몸무게가 너무 조금 나가는 거 아니야? 아닌가?
그러게요.
자, 공부, 한번 공부 배웠으니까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봅시다. 음, 좋아, 좋아. 이게 최고입니다. 농장이 최고야. 어, 어, 아니야. 마지막 타임은 휴식. 이제, 어, 그 왕자 만나러 가야겠네요.
네, 네.
어, 알겠어요. 열심히 일하는군. 우리 딸 근데 너무 기품이 없는 거 아니야? 체력이랑 근력.
깊은, 깊은 배우려면은 저거 댄스 교실 가면 늘어날 거예요.
네. 댄스 교실요?
네.
어, 이게 교육비를 감당을 할 수가 없어, 지금.
맞아요. 이거는 그냥 다 돈이고 다 노가다고.
오히려 이 당시 때는 더 옛날이니까 그런 봉건 제도가 그렇게 세가지고 아마 아무튼 뭐 이런 서민들이 돈을 많이 못 벌었을 거야.
네.
근데 나는 영웅인데?
어쨌든.
나라에서 그렇게 보상을 안 해주니까 현실이 그렇죠.
네.
<laughs> 아, 또 걔겠죠.
어, 누군가 두, 또 얘기했지? 그, 만보기 같이 생긴 애?
네.
만보기? 어. 매번 감사합니다.
<laughs> 마치 만두 파는 상황.
뭔, 어. 그러니까, 만두파는.
<laughs> 만둬요.
지금 보니까, 어, 다 너무 비싸다.
그래요. 지금 저거 사면 뭐 거덜난다니까요.
그니까, 와.
안 사. 응.
가라 해!
응. <laughs> 가라 해.
어, 어.
되게 막 취향이 되게, 어, 어, 왕자 만나야 돼요, 왕자.
네, 왕자 만나러 갈게요. 성에 도착했습니다. 너는 아니야. 너는 만나러 온 거 아니고, 청년 무관. 아, 또 만났네요. 정말 일월밖에 만날 수 없어요. 어, 벌써 끝났어? 대화는? 오늘은 즐거웠어요. 또 내년에 만나줄래요?
약속해요.
약속해야겠지?
네.
거절하면은 또 일 년을 기다려야 되니까 이건 너무 심각할 거야. 그지?
네, 약속해야 돼요. 쟨 왕자니까 무조건 우리가 잘 보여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음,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자, 어, 그 다음에는 교육 한번 시킬까요?
네,
근데 얘가 지금 보니까 여기, 잠시만요.
네.
이 전투 기술이 좀 떨어지는데 공격력이랑 이거 괜찮은가?
아니, 그러니까 그게 뭐를 배우냐에 따라서 좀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거를 올리려면 저걸 올릴 수 있는 걸 배워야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일단, 일단 마법 한번 가고, 일 한번 가고, 일단 이번 달 이렇게 가고, 휴식. 자, 배우고 와. 마법을.
배우고
음, 마법에 재능이 있어. 재능이 있는 친구야. 좋아. 잘한다, 잘한다. 그 다음에 이제 공부했으니까 이제 돈 벌어야겠지? 우리 피아야. 너를 굉장히 아껴주는 할아버지란다.
할아범.
네. 쟤도 일 잘해. 어.
맞아요. 오늘도 보너스 주겠네요.
또, 그렇지. 와, 여기가 최고야, 최고. 용돈은 미안해. 줄 수 없어.
이번 수도 배워봐요. 기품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요?
네.
교육의 댄스? 어디 있어?
무용, 무용. 여기는 무용이네요.
무용이에요, 무용?
네.
어, 한번 해볼게요. 궁중 무용을 전수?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저거 하면은 저거 올라가요.
일단 그럼 해볼게, 해볼게요. 실행. 무용은 뭐지? 어, 토, 이름이 토베야. 사교계 데뷔를 목표로 하는 여자에게 있어서 무용 실력은 상당한 무기가 됩니다.
오. 이거랑 하면은 우리가 그 축제하는 날에 이걸로 나갈 수 있어요.
네. 그 축제에서 이- 뭐 이기면 뭐가 도움이 많이 돼?
상금.
상금?
네.
음. 어, 근데 무용 잘하네, 우리 딸?
음, 어, 그런데요?
어, 예. 우리 딸이 지금 예체능 쪽에 재능이 있네.
그럼 다음에 미술도
근데 미술도 괜찮은데 또 돈 떨어, 또 떨어졌어.
미술은 어때요? 네.
지금 내 목표가 천 이하로는 절대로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
네. 그러면 일단은 저기부터 해요. 돈부터 벌고, 그 다음에 또,
네. 네. 오, 실수해서 준다 누를, 누를 뻔했다.
큰일 날 뻔. 음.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줘야 되고. 좋아. 또 돈 벌어야 될 것 같아.